예, 안녕하십니까. 함께 건강농장입니다. 예, 여러분들 요 앞에 보이는 게 이게 뭔지 아십니까요? 이게 바로 이제 새가 이렇게 죽어 있는 모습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된 것은 한번 식당에 왔다가 이렇게 보니까 새가 있길래 식당 아저씨한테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새가 투명 유리창에 이렇게 가끔 이렇게 부딪혀 가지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때로는 어떤 때는 식당 아저씨가 이 떨어져 있어 가지고 밖에 나와 가지고 이렇게 흔들어 줘 가지고 날아가는 경우도 있다고 이렇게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근데 특히 전 이 새가 보면 이렇게 투명한 유리창 위에 이런 경우는 그 저기가 혼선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부딪힌다고 하더라고요. 또 그러고 특히 이제 새가 방음벽 같은 경우 그 투명한데 거기에서 많이 부딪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우리나라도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새들 이렇게 죽어나가는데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. 이게 새가 보니까 연간 보니까 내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하루에 2만 명, 2만인데, 그리고 연간 한 800만 개가, 800만 그 새들이 그 죽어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들도 우리도 이제 이런 생명, 좀 생명을 존중하고 또 이렇게 새들이 또 이렇게 죽어나가는 거 보면 사실 마음이 편치는 않잖아요. 어떻든 계속 같이 이제 더불어 사는 세상인데, 물론 이제 이걸 또 저감장치를 하려고 한다고 하면 아마 돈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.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든 이런 것을 좀 아시고 새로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또 이제 국가기관에서 이런 또 그 건물을 질 적에 투명 유리창을 만들 때는 이런 새들 충돌 방지할 수 있는 이런 장치 한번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떻든 뭐 사람이나 짐승이나 어떤 같이 더불어 사는 세상인데 그렇게 또 이렇게 생명이 또 이렇게 떨어져 있는 모습 보면 안타까워서 제가 한번 이렇게 오늘 촬영 한번 해보았습니다. 어떻든 여러분들 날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기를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함께 건강농장이었습니다.